안녕하세요. 호주 시드니 벵에돔 낚시 제임스예요. 오늘 외만 나가는 길이고요. 여기 몇 가지 테스트를 더 해보려고 다시 왔어요. 첫 번째는 이 나일론 줄과 카본 목줄의 직결이에요. 어제 배터리가 없어서 마지막 30분을 촬영을 못했는데, 대물 하나 걸었어요. 대물 하나 걸어갖고 실갱이 하던 와중에, 1차, 2차 다 버텼는데 3차를 못 버티고 직결해서 끊어졌어요. 그 전에 채비는 PE 원줄에다가 카본 목줄을 써서 묶었는데 처음에는 많이 터뜨렸지만 나중에 숙달이 돼갖고 거의 안 터졌거든요, 거기서는. 근데 어젠 나일론 원줄에다가 카본 목줄을 묶었더니 거기 원줄 부위가 터졌어요. 거기가 어디가 이제 묶으면서 쓸린 거죠. 심각한 문제예요. <laughs> 돌에는 쓰기 싫은데 그런 게 하나 있었고, 어제 바다거북을 낚았어요. <laughs> 바다거북 굉장히 큰 걸 낚았어요. 낚은 게 아니고 지나가다 걸린 거죠, 정확히 말하면. 옆구리에 이렇게 어떻게 바늘이 걸려갖고 끌려 나왔어요. <laughs> 그런 일이 있었고, 우리 구독자님 중에 댓글 다신 분이 <laughs> 저 갯바위 위에 거기 양식하냐? 저도 궁금했어요. <laughs> 그 갯바위 웅덩이가, 고기들이 거기 탈출을 할지 안 탈출을 할지, 만조에 물 들어오면 살랑살랑 넘어오긴 하거든요. 그래서 아마 예상컨대, 거의 탈출하고 한두 마리는 그래도 남아있지 않을까. 남아있으면 거기 양식장으로 쓸 거예요. <laughs> Good luck. 네, 도착했고요. 지금 이 정도 파도면, 간조에 이 정도 파도면 거의 희박해요. 끼케야 돌아다니는, 정신 못 차리고 돌아다니는 블랙 한두 마리 잡을 거예요. 그래서 2시간 동안 누워서 자야 정상인데, 자고 싶은데 피가 끓어서 이미 자긴 글른 것 같아요. <laughs> 날씨도 햇볕도 뜨겁고, 아이고, 그늘에서 자야 되는데, 어쨌든 그러면은 일단 이 끓는 피를 진정시켜야 돼요. 한두 번 던져보고, 편집용으로 <laughs> 낚시하는 뒤통수 좀 찍고, 그러다가 쉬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서는 거의 전유동을 했어요. 네, 저번에 비공식 기록고기도 전유동으로 잡은 거고, 제로찌 쓰고 이게 모르겠어요. 이게 지금 이게 기억이 안 나네. 20파운드인지 30파운드인지. 원줄, 나일론 원줄에, 예, stopper, 찌 stopper예요. 수중고무가 아니고. 그리고 직결하고, 그 다음에 봉돌 중간에 하나 달고, 목줄 4, 5줄에 바늘 9호, 목줄 길이는 2.5m에서 3m 사이 되나 될 것 같아요. 낚싯대는 3.75대고요. 그걸로 일단은 비벼 보겠습니다. Good luck. 네, 제 쉼터를 소개하려고요. 와, 여기 평탄화 작업은 이미 자연적으로 끝났어요. 지붕 있고 환기 잘 되고, 이게 얼마나 평평하냐면 누가 마치 뭐 해놓은 것 같아요. 어떻게 이렇게 평평할 수가 있지? 아, 이야, 여기다가, 예, 두꺼운 매트리스를 깔고, 예, 와, 이게 폼이 한 4인치 되겠네. 아, 4cm 되겠네. 예, 이렇게 깔고 깔끔하게 2시간을 잘 거예요. 오치 마세요. Good night. Good night. 와, 이거 잡는 장면 찍혔나요? 우와, 대박, 대박 블랙. 이것은 <laughs> 블랙인가 무엇인가. 우와, 엄청 커요. 우와, 4자 후반 되겠네. 우와, 대박. 내 기록 같은데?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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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우후. 블랙 이스째 이만큼 한 마리는 저기 있고요. 어제 데자뷰 같네. 어제도 시작하자마자 30분 안에 블랙 하나 잡고, 간조 지나서 물돌이 할 때 하나 잡고, 이제 앞으로 1시간 멍 때릴 거예요. 그 다음에 폭격이 시작됐죠. 저 녀석들의. 완전 데자뷰네. 그러면 혹시 또 어제처럼 그 자리에서 오늘 걸리면 안 놓쳐요. Good luck.
예, 바다가 공포스러워요. 그놈들이 왔나봐요. 3블랙. 네, 이제 약속의 시간이 거의 얼추 돌아왔습니다. 그분을 잡고 기분 좋게 퇴근하느냐, 그놈들한테 폭격 맞고 완전히 멘붕 오느냐, 둘 중에 하나예요. 최대한 블랙이 먹기 힘들게끔 조리를 <laughs> 내가 될래나? 아무튼 예, 블랙을 피해서 드러머를 잡아보겠습니다. Good luck. 4블랙. 우와, 쟤 주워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 봐요. 대박. 5불. 7불. 8불. 9불. 한 마리 더 10불 채울게요. 약속의 시간이 왔어요. 딱 30분. 어제 그 자리에서 뱀을 터트린 어제 그 자리에서 다시 한번 재도전 들어갑니다. Good luck. 우와, 오늘 낚시를 종료합니다. 오늘은 9불에서 마무리했고요. 아, 오늘 드러머 입질을 진짜 단 한 번도 못 받았어요. 뭐가 문제죠? 또 한계에 부딪혔어요. 연구 좀 많이 해야겠어요. 와, 불난 게 아니에요. 저녁 우리 구름을 투사해서 저렇게 된 거예요. 와, 불난 것 같네. 그러면 오늘도 좋은 밤 되세요. 바이. 갑자기 생각난 건데요. 그러고 보니까 저녁 피딩 타임에 O자 잡은 기억이 한 번도 없네.
나 뭐 한 거지? 와, 눈이 내가 삐었네. 저녁 노을이 구름을 통과한 게 아니라 불났는데 지금? 불이야! 이거 불난 건데? <laughs> 돌겠네. 예, 불난 거 맞아요. 저기가 발화 지점이네. 저기랑, 아, 이거 뭐지? Bushfire 날 아직 그렇게 드라이 아닌데? 여기랑 여기가 의심스러운데요. 우와, 씨. 뭐지?